제21대 총선 군산에서 민주당 신영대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중진 의원인 무소속 김관영 후보와 막판까지 팽팽한 접전을 벌였지만 유권자들은 신 당선인을 선택했습니다. 그만큼 신 당선인에 거는 기대도 큰데요. 풀어야 할 과제도 적지가 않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21대 군산 국회의원에 당선된 민주당 신영대 당선인. 신영대 당선인의 득표율은 59.2%로 무소속 김관영 후보 36.7%보다 22.5%포인트 앞섰습니다. 화려한 국회 경력을 내밀어 3선에 도전한 김 후보는 탄탄한 지역 기반까지 갖췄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더욱이 민주당 복당 카드까지 내밀어 막판까지 판가름이 어려웠습니다. 민주당이 승리해도 표 차이는 10%포인트를 넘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신 당선인은 예상을 깨고 개표 출발부터 20%포인트가 넘는 표차로 여유있게 김 후보를 제쳤습니다. 거센 민주당 바람과 조직력이 승리의 주요 원인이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군산조선소 가동 중단과 GM 군산공장 폐쇄 등 잇따른 경제악재에 현역 의원 책임론이 대두된 것도 김 후보 지지층 이탈을 부추겼습니다. 군산의 경제가 악화되면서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인식이 작용했습니다. 군산의 최종 투표율이 67.2%로 4년 전보다 9.1%포인트 오른 것도 여당에 대한 기대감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군산경제 살려봐라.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잘 보좌해서 국정을 잘 도와드려라. 이런 시민들의 의지와 뜻이 담긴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 당선인의 국회 입성으로 3년째 답보 상태인 군산조선소 재가동이 힘을 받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추진되고 있는 전기차나 재생에너지 사업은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기까지 수년이 걸릴 것으로 보여 조선소 재가동을 경제회생의 돌파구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산 경제 회생입니다. 사실은 지금이 최악이 아니라 더 나빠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지금 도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군산 경제 회생에 현대중공업 재가동을 통한 군산기 추락을 더 이상 막는 것, 이 부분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선거전이 막판으로 치달으며 과열 양상이 빚어져 지역 내 분열을 화합으로 극복하는 것도 시급합니다. 신 당선자가 풀어야 할 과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KCM 뉴스 모영숙입니다.